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주간 부동산 뉴스. 개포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의 무순위 청약 세 가구에 대한 평균 경쟁률이 삼십삼만 칠천팔백십팔 대 일로 나타났습니다. 경쟁률은 흑석자이를 제치지 못했지만 신청 건수는 역대 최고를 갱신했습니다. 계약금 포함 십억 원 이상의 현금이 필요한 전용면적 백삼십이 제곱미터도 삼십만 이상 청약 신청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서울 개포동의 개포 일 단지 재건축 사업인 개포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가 이날 무순위 청약 세 가구를 진행, 무려 백일만 삼천사백오십육 명이 신청했습니다. 지난해 이월 흑석자이의 무순위 청약 기록을 넘어선 역대 최다 신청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흑석자이는 무순위 물량 한 가구와 계약 취소 가구 한 가구 등 두 가구 모집에 구십삼만 사천칠백이십팔 명이 몰려 사십육만 칠천삼백육십사 대 일의 평균 경쟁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 단지 역시 육억 원 이상 시세 차익이 기대됐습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 아이파크도 분양가가 시세보다 낮아 차익이 기대됩니다. 분양가는 전용 삼십사 제곱미터 육억 칠천만 원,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십삼억 이천만 원, 전용 백삼십이 제곱미터 이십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사 년 전 분양할 당시 수준으로 책정됐습니다. 가장 많이 신청한 평형은 단연 오십구 제곱미터로 오십만 삼천삼백칠십사 명이 신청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백삼십이 제곱미터로 삼십삼만 칠천육백팔 명이 신청했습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 아이파크의 당첨자 발표일은 오는 이월 이십구일입니다. 당첨되면 계약할 때 십 퍼센트를 오는 유월 초에 나머지 잔금인 구십 퍼센트를 납부하면 됩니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계약금은 일억 이천구백만 원, 잔금은 십일억 육천백칠십만 원 수준입니다. 이날 오전 청약을 진행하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홈페이지는 접속이 지연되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전국구 청약이다 보니 관심이 있는 예비 청약자들이 한 번에 몰렸기 때문입니다. 한국토지신탁이 시행하는 구의동 한양 연립 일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서울시 모아타운 최초로 첫 삽을 뜹니다. 구의 가로주택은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한양 연립 일대 노후주택을 정비하는 사업으로 이천십구 년 사월 정비사업추진위원회를 설립하고 같은 해 시월 한국토지신탁을 사업 시행자로 지정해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한국토지신탁은 사업 시행자 지정고시 이후 가로주택 정비사업 최초로 사업지 인접지역을 사업구역으로 두 차례 편입시키며 사업 면적을 일 점 칠 배가량 확대해 사업성을 개선했습니다. 이 구역은 용도지역에 대한 층수 규제 등으로 사업 추진에 애로사항을 겪은 바 있습니다. 한국토지신탁은 기존 최고층수 칠 층까지 가능한 용도지역에 서울시 모아주택 심의 기준을 적용해 최고층수를 십오 층으로 늘리고 기존 공동주택 육 개 동에서 네 개 동으로 변경했습니다. 이 사업은 서울 광진구 구의동 오십구 제곱미터 삼십구 일원의 연면적 삼만 구천삼백구십사 제곱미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 네 개 동 이백십오 가구로 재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공동주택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백삼십 제곱미터 타입으로 조성됩니다.
구의 가로주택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통합심의를 통과하고 육 개월 만에 사업 시행 계획 인가를 받았습니다. 이후 이 개월 만에 착공 신고를 하는 등 한국토지신탁의 속도감 있는 사업 추진으로 모아주택 착공 일 호 타이틀을 갖게 됐습니다. 한국토지신탁 관계자는 토지 등 소유자의 사업 추진에 대한 높은 관심과 인허가청과 원활한 소통으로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될 수 있었다며 분양 등 남은 일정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서울 아파트 매매거래 네 건 중 한 건이 타 지역 거주자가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입자 거주지별 아파트 매매거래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서울 지역 아파트 매매거래 삼만 육천사백삼십구 건 중 타 지역 거주자의 원정 매입은 팔천구백오십오 건으로 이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역대 최고 비중을 기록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 중 타 지역 거주자의 원정 매입 비중은 이천십삼 년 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 십팔 퍼센트, 이천십팔 년 이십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점 이 퍼센트 등으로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반면 지난해 전국 아파트 매매거래 총 사십일만 천팔백십이 건 가운데 관할 시도의 거주자 원정 매입은 팔만 천삼백이십삼 건으로 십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낮은 비중입니다. 전국 아파트 원정 매입 비중은 이천이십일 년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천십육 년 이후 최고치를 찍은 후 이천이십이 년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지난해 십구 점 칠 퍼센트 등으로 이 년 연속 감소했습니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고금리가 이어지고 아파트값이 하락하는 분위기 등 불투명한 부동산 시장 전망 등으로 차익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낮아지면서 전국 기준으로 투자 목적의 원전 매입이 줄어든 것으로 풀이된다며 서울의 경우 지방과의 시장 양극화가 심화되고 시장이 불안정할수록 상대적으로 투자 가치나 환금성이 높은 똑똑한 한 채 선호 현상이 커지기 때문에 서울 원정 매입은 늘어날 여지가 있다고 전했습니다.